푸른 봄을 기록하고 있는 우리는 청춘 예찬입니다. 영감님, 영감님의 영광의 시대는 언제였죠? 국가대표였을 때였나요? 전 지금입니다. 가슴이 웅장해지는 이 대사, 여러분 슬램덩크 다들 보셨나요? 아무리 농알못이라고 하더라도 강백호, 서태웅, 송태섭, 정대만 정도는 꼭 한번 들어본 적 있죠. 최근 극장에서 너나 나나 한 번씩은 다 봤다는 더 퍼스트 슬램덩크. 그것 때문에 저는 요즘 북산 농구선수의 빙의되어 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청춘피디아 포유스 스크랩클럽 두 번째 비밀 활동은 조금 더 활기차게 준비해 보았습니다. 다들 준비 운동 하시고 저희랑 같이 농놀하러 가실래요? 포유스 스크랩클럽 두 번째 비밀 활동 엠씨를 맡은 저는 우디입니다. 오늘 함께 스크랩북을 채워나갈 분들은요, 유부님, 설님, 그리고 뉴 청춘 순이님입니다. 한 분씩 자기소개 부탁드리고, 순이님은 오늘이 청취자분들께 인사드리는 첫날인 만큼 간단한 자기소개와 포부 한번 이야기해주세요.
어, 저부터 인사드릴게요. 어, 안녕하세요. 서태웅의 여자 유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서태웅의 와이프 설입니다.
안녕하세요. 권준호 집사람 순이입니다. 저는 이번에 오기로 함께 하게 되었는데 아직 많이 부족하지만 점차 청춘피디아의 나영석으로 거듭나 보겠습니다.
아,
와우.
와우.
네. 모두 너무 반갑고요. 여기 다들 농구 좀 하신다는 소문이 들려서 모시게 된 패널분들인데요. 맞으신가요?
네.
어, 네. 농놀 좀 하죠.
맞습니다.
음, 그래서 가져왔습니다. 오늘 우리 부원들과 함께 스크랩 해볼 컨텐츠는 바로 슬램덩크입니다. 오늘 하루만큼은 우리 농구하는 소년들을 스크랩하기 위해서 모인 농구 감독의 마인드로 함께 이야기 나눠봅시다. 우리도 이제 북산의 감독인 거예요. 자, 우리 감독님들 다들 슬덩 열심히 보고 온 거죠?
네.
네.
네, 역시 다들 열정이 대단하네요. <laughs> 보기 좋습니다. 마인드가 다들 메이저다워요. 자, 그러면 우리 코트 들어가기 전에 몸풀기 겸 다 같이 줄거리 정리하면서 시작해볼게요. 유부님이 좀 말씀해주세요.
네, 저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실 저는 어, 이번에 영화로 처음 슬램덩크를 봤어요.
음,
어, 사실 너무 보고 싶긴 했었는데 지금까지 나온 시리즈가 너무 길기도 하고 또 미루고 미루다 해서 이제야 봤는데 사람들이 왜 슬덩슬덩 하는지 알겠더라고요.
음,
음.
영화 버전으로 줄거리를 간단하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영화는 송태섭을 필두로 정대만, 서태웅, 채치수, 강백호 등 전국 재패를 꿈꾸는 북산고 농구 선수들의 이야기죠. 어, 원작에서는 자세히 나오지 않았던 송태섭의 가정사가 전반적인 흐름을 이끕니다. 송태섭의 형 송준섭은 마찬가지로 농구 선수였는데요. 막강한 팀인 산왕고를 누르고 우승을 이루고자 하는 꿈을 가진 소년이었죠. 그러나 불의의 사고를 당하게 되고 송태섭은 형의 못다 이룬 꿈을 이루고자 형을 따라서 코트에 발을 내딛기 시작합니다. 극중 배경은 전국대회에 진출한 북산고가 산왕고와 벌이는 삼십이 강전입니다. 코트 안에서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중학교 시절 형만큼의 농구 실력을 갖지 못해 방황하던 태섭은 고등학교에서 정대만 패거리와 만나게 되고 형의 비밀 아지트였던 곳에서 타도 상황이라고 적힌 스포츠 매거진을 본 후 상황고를 이기겠다고 다짐합니다.
음.
상대적으로 키가 작은 송태섭은 드리블이야말로 작은 선수가 살아남을 수 있는 길이라며 굉장한 드리블을 뽐냅니다.
네.
네.
음.
또 초짜 농구 선수 강백호의 농구 선수로서의 첫 발을 내딛는 경기력과 원작에서는 볼 수 없었던 송태섭의 어린 시절 스토리와 함께 북산고 오인방의 성장 스토리를 담고 있습니다.
네, 다들 열심히 북산의 경기에 참여하신 게 느껴집니다. 원작 만화책에서는 세세한 러브스토리와 더 멋진 경기들이 많이 펼쳐져 있는데요. 자, 그러면 이제는 저희 클럽의 하이라이트 활동이죠. 장면 스크랩을 본격적으로 시작해보면서 스크랩할 후보들을 먼저 만나봅시다. 음, 그러면 먼저 순이님부터 슬덩에서 제일 좋아하는 캐릭터랑 그 어느 부분에서 그 캐릭터의 매력을 느꼈는지 말씀을 해주세요.
저는 권준호를 최애 캐릭터로 뽑았어요.
음,
오.
음.
안경이 찰떡으로 잘 어울리는 외모와 탄탄한 피지컬, 필요할 때만 수시로 교체되는 벤치 멤버임에도 불구하고 북산고 농구와 주요 멤버들에게 진심임과 더불어 경기 과정과 결과가 어떻든 항상 묵묵히 응원해준 게 너무나 발리는 포인트인 것 같아요.
음, 맞죠.
<laughs>
<laughs> 아주 제 신랑감으로 딱이죠.
아, 맞네요.
어, 네.
또 권준호의 매력은 벤치에서 나오죠.
음.
농구 코트에서 뛰고 있는 멤버들, 능력에 놀라는 벤치 권준호, 벤치에서 응원하는 권준호, 교체 준비하는 권준호.
음, 어,
<laughs> 권준호가 나오는 모든 장면에 매력이 하나씩 담겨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다른 분들은 누굴 뽑으셨을지 궁금해지네요.
어, 저 궁금해요.
어. 어, 네, 제가 오프닝에서 당차게 이야기했듯이 저의 최애 캐릭터는 서태웅입니다. 너무 잘생긴 캐릭터죠.
음, 맞죠.
사실 그 서태웅의 어- 얼굴도, 존자린 얼굴도 한몫하지만 어, 서태웅의 그 성격 중에 이제 시크하지만 농구밖에 모르는 그 바보 모먼트.
음,
아, 그게 너무 좋더라고요.
음, 음,
뭔가 음, 좀 차갑고 재수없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그래도 혼자 묵묵히 자기 할 일을 해내고 또 주변 상황에 이렇게 경기 중에 크게 휘둘리지 않는 점이 되게 매력 포인트였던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어, 이 휘둘리지 않는 점이, 그러니까 어떤 흔들리지 않는 이 서태웅의 플레이가
음,
음.
팀 전체 사기를 또 조용히 올려주는 역할 같기도 하더라고요.
음,
맞죠.
네, 산왕전에서 되게 다들 지쳐있고 막 정대만 <laughs> 많이 지쳐있다고 막 그런 장면 나오는데 거기서 혼자 다 뚫고 나가가지고 계속 공격하는 장면이랑 그 대만이가 거기서 그 슛 결정력이 좀 낮게 나오잖아요,
음. 음.
음, 맞아요.
영화에서.
맞아요.
네, 근데 그 순간에 중요한 순간에 정대만한테 딱 패스를 해줘요. 근데 그때 뒤에서 아, 저 녀석은 안 된다고 막 이렇게 하는데
어.
아,
거기서 이제 서태웅이 그 정도 얼간이는 아니야 <laughs> 하면서 이제 공을 딱 패스해주고 거기서 정대만이 골을 넣어버리죠.
아,
음.
그 장면이 진짜 짜릿했던 것 같아요.
맞아요.
음.
약간 서태웅은 북산의 줏대자 느낌? 음,
오,
아, 정대만이죠.
되게 주, 아, 정대만이에요?
아, 아,
네.
태웅이 아닌가요?
아닌데? 줏대자.
그래서 저도 되게 비슷하게 생각을 했는데 사실 아무래도 스포츠물은 저는 시크한 주인공에게 끌리는 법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음.
그쵸.
되게 날카롭게 생겨가지고 운동까지 잘하면 사실 저는 영화 보면서 계속 최애를 찾아다녔는데 서태웅 보고 아 진짜 나는 어쩔 수 없는 얼빠구나
음, 네.
음.
싶었어요. 나 진짜 잘생기긴 했잖아요.
음,
아,
아, 그렇죠.
네. 그냥 말도 없고 일단 말이 없는 게 베스트고
음.
맞아, 맞아.
맨날 화나 있는 것 같은데 또 농구할 때 너무 진심이라 가지고 어려운 기술, 기술도 막 척척 해내고 그렇죠.
음, 음, 음.
그러면 전 또 반하게 되고 또 막 졸졸 따라다니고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지금 줄 서 있어요. 서태웅이랑 결혼할 여자들이.
그러니까요. 지금 여기만, 여기만 몇 명이냐고요.
아, 너무, 너무 많네요. 맞아요. 슬덩에서 서태웅 얼굴 진짜 또 경기 볼만하죠.
음,
그쵸.
제가 봐도 서태웅 좀 멋있는 거는 인정을 해야 될 것 같고, 특히 그 땀에 젖은 생머리 그거, 어,
아,
어우,
저도 멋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좋아요.
좋아. <laughs>
자, 그러면 제일 좋았던 경기 장면이나 다른 명장면 생각나는 거 있, 있나요? 우선 저부터 말씀드리자면 저는 도내 지역 예선 결승리그 마지막 경기인 능남전이 가장 기억에 남는데요.
음,
음, 네.
사실 영화는 아닌데 만화 내용이거든요. 삼 학년인 이제 채치수랑 권준호가 이제 이번 경기에서 만약에 지게 되면 전국으로 진출하지 못하고 더 이상 참여할 기회가 남지 않아서
음.
음, 어,
은퇴를 이제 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제 마지막인 줄만 알았던 능남과의 경기에서 후반에 투입된 권준호가 삼 점 슛을 성공을 시키거든요.
야호.
아,
그게 <laughs> 네.
준호 부인이다.
그래서 능남이 이제 굉장히 기세가 좋았는데 그걸 이제 한풀 꺾고 이제 뭐 별 볼 일 없던 이제 권준호가 크게 한 방 먹인 거죠.
어,
어,
근데 이제 그 장면에서 이제 권준호가 이제 강백호나 성태훈만큼 농구를 이제 사랑하고 열심히 했다는 게 이제 과거가 이제 지나가거든요.
음.
어, 좋아, 이런 거.
그래서 결국 북산이 승리를 하고 농구를 더 할 수 있게 된 이제 채치수랑 권준호가 눈물을 흘려요.
음, 음.
그래서 저는 그 장면이 정말 너무 감동적이었다고 말하고 싶네요.
음,
아, 진짜 이거
어, 좋다.
음,
보니까 만화 보고 싶어요.
음. 어, 그니까요.
어,
음, 꼭, 꼭
지금,
만화 보고 싶어요,
봐야 돼요, 진짜로.
음, 만화 카페 달려가고 싶어요.
진짜로. 어, 만화 카페 <laughs> 가야 될 것 같아.
<laughs> 어, 그러면은 우리 우디님 혹시 여성 캐릭터 중에도 최애가 있으신가요?
네. 물론 소연이죠.
어, 물론
어, 소-
물론까지.
소연인가요?
그럼요. 소연이는 정말 순수해요, 사람이.
네.
음,
그래서 다른 친구들이 이제 강백호를 처음 보고 아, 되게 막 불량하다고 말할 때 이제 소연이는 아, 저 자기는 별로 모르겠다 이러면서 편견 없이 강백호를 대하거든요.
음, 어, 네.
그리고 이제 경기마다 이제 응원하러 와주고 연습할 때 도와주고 그리고 이제 좌절하는 모습이 보이면 격려해주는 그런 게 너무 고맙고 어, 착해 보여서 좋더라고요.
음, 음.
음.
어,
또 예쁘죠?
그렇죠, 맞아요.
<laughs> 예쁘죠?
어, 예뻐요.
<laughs> 어, 저는 그 백호가 코트 밖으로 나가는 공 쳐내려고 몸
음.
음,
날린 거 다들 아시죠?
아, 네네.
네, 그때랑 그래서 허리 부상임에도 불구하고 또
음.
음,
다시 뛰겠다고 얘기한 거.
음.
그리고 경기 기세가 완전히 이제 산왕 쪽으로 기울어져서 되게 심각한 상황인데 갑자기 채치수한테 똥침 날리는 장면 있잖아요.
음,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웃겨.
음, 진짜 좀 당황스럽긴 했는데 사실 저는 그 케이비엘 한국
음, 음.
음,
농구 프로 농구도
어, 예.
네네.
잠깐 봤었거든요.
네.
그리고 또 야구도 굉장히 좋아해서
음,
음,
스포츠 경기나 이제 선수들 영상 같은 것도 많이 찾아보는데
음.
어,
사실 그런 거 보다 보면 이제 팀 내 분위기 메이커가 단체 스포츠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이 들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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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랫동안 한 팀을 좋아하다 보면 팬들도 이제 경기력을 보고 오늘 뭔가 팀 분위기 안 좋다, 쟤랑 쟤랑 싸운 것 같다,
음.
어,
어,
이런 게, 이런 게 진짜 느껴질 때가 있거든요.
<laughs> 어,
어.
음, 어, <laughs> 그럴 때가 있어요.
그런가요? 어.
그래서 근데 이제 백호 같은 약간 좀 천재적 도라이
음,
음, 음.
같은 선수가 또 있어주면 경기 흐름을 바꾸는데 되게 마음이 많이 도움이 되거든요.
음, 음,
오.
그래서 저는 네, 이 장면을 뽑았습니다.
꼭 이기겠다는 의지력 하나로 몸까지 날리는 초짜가 어딨나요?
진짜 <laughs>
음.
백호 진짜 칭찬해.
칭찬해.
맞아요. 백호는 그냥 이제 스포츠 청춘물 주인공 그 자체죠.
음,
음.
이런 소년 만화 특징이 이제 위풍당당하게 걸어 나오는 장면 같은 거 나오고 영화에서도 그 첫 장면이 이제 주인공이 하나하나 이게 스케치되면서 걸어 나오는 장면이 나오잖아요.
맞아. 음, 음, 맞아요.
음.
백호는 이제 그런 거 딱 할 때 제일 멋있어 보이는 캐릭터이지 않나 싶습니다.
맞아.
그 이제 고난과 시련을 극복하고 이제 성장한 주인공들의 이제 당당한 표정. 그게 참 멋있고 인상적이죠.
음, 음.
음.
어, 그 마지막에 엔딩쯤인가? 그 스케치 되면서 계단 내려오는 장면 있었죠.
음, 음, 맞아, 맞아.
네네.
어, 그 장면에서 막 제가 다 자신감 뿜뿜해지고 그랬던 것 같아요.
음, 맞아.
사실 이건 소년 만화 특이라기보다는 왠지 스포츠 만화 특인 것 같긴 한데 그 북산고가 마지막에 역전할 때 사실 제가 영화관에서 느끼기론 한 오 분 정도였는데 아마
네. 아, 음,
<laughs> 음,
한 일 분 정도였을 거예요.
음,
그 버저비터 때 골 넣는 장면에서 정적 흐르잖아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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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이런 것도 꽤나 청춘답고 좀 쫄깃한 스포츠 감성을 주는 포인트들인 것 같기도 해요.
음,
음,
음.
어, 심지어 저는 친구랑 영화관에서 봤는데 동시에 그 정적 타입에 빵 터져서 되게 민망했거든요.
네. 호호.
음,
<laughs> 사람들이 옆에 사람들을 보니까 다들
음,
네.
같이 숨 참고 진지하게 보는 거예요.
아, 숨 쉬면 안 되죠.
저도, 저도 그랬거든요.
그러니까요.
네.
침도 삼키면 안 되죠.
어,
<laughs>
음,
진짜 꼬르륵 소리도 잘 들리는 것 같고 그게 너무 좀 웃겼어요.
음,
그 전적 속에서 웃었다니 멋지다 유부. 저는 그 송태섭이 강백호한테 하는 대사죠.
음, 음,
기다렸다 문제야. 이렇게 말하 이렇게라고 말하던
음, 음,
음,
대사가 참 인상 깊었는데요.
음,
그 어느 영화, 드라마에서도 볼 수 없고 오직 성장물 소녀 만화에서만 나올 수 있고 허용되는 대사라고 생각합니다.
음, 맞아요.
음,
넘치는 자기애와 초짜임에도 불구하고 다른 선배들에게 코칭하는 게 어떻게 보면 꼴불견 일만도 한데 다른 멤버들은 이를 뭐라 하지 않고 강백호가 가진 실력과 능력을 믿어주는 게 참 소년 만화스럽게 멋있었다고 생각해요.
음.
음.
맞아요. 좀 현실에서 어떤 후배가 대선배에게 똥침을 <laughs> 날리고
음. 그래, 맞아요.
<laughs> 맞아요.
그것도 경기 중간에.
맞아요.
또 근데 이런 오르- 오글거림이 좀 들어가줘야 소년 만화라고 할 수 있겠죠.
음, 아, 그쵸.
맞죠, 맞죠.
있어야죠.
자, 근데 여러분, 우리 이제 북산 선수들이 아무리 농구에만 빠져 산다고 해도 어, 이들도 이제 청춘이지 않겠습니까? 아, 이제 슬덩 속 이제 숨은 로맨스도 한번 싹 얘기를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이런 게 제일 재밌잖아요?
음,
아,
맞아요. 또
음,
그럼요.
로맨스 빠질 수 없죠.
자, 뭐가 있을까요?
전, 저는 강백호와 강동님 간의 그런 로맨스가 인상 깊었습니다. 이성
아,
오, 음,
간의 로맨스가 아니라 사제지간에서 나오는 러브.
음.
음,
어,
농구 초짜인 강백호에게 잠재된 가능성을 알아보고 실수에도 묵묵히 지켜주고 눈높이에 맞춰 가르쳐주는 참 스승인 감독과 감독이 어떤 선택과 디렉팅을 내리든 이를 믿고 따르는 제자와의 그런 사제 로맨스는 어느 드라마나 영화를 봐도 참 맛돌이인 부분인 것 같아요.
음, 음, 맞돌이.
음,
인정.
<laughs> 맛돌이.
음,
아, 전 당연히 남녀 러브라인을 말해, 말하실 줄 알았는데,
어, 음,
음, 음,
사제지간 러브라인. 근데 가- 영화 속에서 감독님이랑 케미가 너무 좋긴 했어요.
음, 맞아,
아,
맞아요.
맞아.
그 계속 감독님 턱살 이렇게 잡아
그럼요.
네,
뜯잖아요.
어,
영감님 이러면서.
그러니까 영감님 이러면서 턱살 누가 그렇게 잡아 뜯어요.
말랑말랑.
근데 거기에서 또 감독님은 아무 말도 안 하고
맞아.
아, 맞아, 맞아,
<laughs>
너무,
맞아.
가만히 당하고 있어.
어, 가만히 있어, 너무.
<laughs> 그게 너무 웃긴 거예요. 약간 케이에프씨의 할아버지 같아.
아,
어, 어,
아, 맞아, 맞아.
그렇지 않아요?
맞다.
맞아요.
아, 맞아, 맞아.
그랬어요, 저는.
저도 그 정대만이랑 이제 감독님을
음.
음.
꼽았는데요. 정대만이 중학생 시절 대회에서 이제 안 선생님을 이제 만났어요. 그 감독님이 안 선생님이잖아요.
네.
그래서 안 선생님은 이제 정대만한테 어 이제 단념하면 그때 신, 시합이 끝나는 거라면서 이제 충고를 했거든요.
음.
그때 막 정대만이 막 어, 힘들어서 쓰러져
음.
음.
있었는데 그때 이후로 이제 정대만이 안 선생님을 이제 진심으로 존경하게 되면서 어 그렇게 이제 고등학교도 따라온 건데요.
음.
음.
근데 불량 학생이 되면서 오랜만에 이제 안 선생님을 보게 됐는데 그때도 눈물을 흘리면서 농구가 하고 싶다고 속마음을 고백을 하잖아요.
음, 맞아요.
어, 맞아요.
어, 이제 강백호가 안 선생님한테 무례하게 굴 때도 있고 뭐 그럴 때도 이제 채치수랑 함께 강백호를 오히려 막 꼬, 꾸짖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는데 어, 이제 정대만이 불량 학생이 될 정도로 어, 이렇게 쉽지 않은데 동급 동급생을 막 이제 대걸레로 막 때리고 어
음. 음. 음.
맞아요.
그러던 애가 이제 그 눈물을 흘리고 막 이럴 정도면 진짜 true love가 아닐까
음, 음.
아,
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럼요.
트러블 맞네.
네.
음. 어, 근데 다들 사제지간 로맨스를 선택하셨네요.
음,
어, 저는 백호소연 그
네. 아,
음.
커플이 너무 좋더라고요.
음,
사실 제, 저도 이제 영화밖에 못 보고 나머지는 이제 찾아보느라고 자세한 이야기는 모르지만 그 백호가 소연이를 보고 반해서 그 소연이가 농구 좋아하세요?
음, 음, 음,
이런 이렇게 말하나요?
아, 맞아요, 맞아요.
음, 음.
음, 스포츠 좋아하시냐고 물어보나요?
음.
농구 아, 농구 좋아하냐,
농구 좋아하냐고 물어봤던 것 같아요. 네네.
음.
네.
음.
농구 좋아하냐고 물어보니까 그 한마디에 바로 어, 좋아하죠 하면서 눈이 하트로 변하더니 네, 그때부터 농구를 시작한 백호가 너무 귀엽고 진짜 소년 같고 음, 항상 되게 당당하고 막 목소리도 크고 절대 무서울 것도 없는 그런 백호가 소연의 이런 작은 말 한마디에 막 좌지우지 되는 그 관계성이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음, 음, 음. 음.
어, 그럼요.
<laughs> 맛돌이입니다.
맞돌이죠, 맞돌이.
냠냠.
어.
저는 사실 정말 노- 어, 운동선수들, 특히 약간 천재, 저 사람 천재적인 운동선수가 아닐까라고 싶은 농, 운동선수들 보면은 굉장히 단순하거든요, 사람이.
음, 음,
아,
근데 약간 좀 깊게 생각하지 않는?
음,
어, 그래서 백호는 굉장히 단순한 인물이라고, 인물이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음,
음, 음.
음,
그 운동을 시작하게 된 이유도 굉장히 단순해서
<laughs> 맞아.
음, 맞아요, 맞아요.
아, 진짜 백호답다
아우.
음,
했어요. 음. 사실 저도 영화만 봐서 자세한 러브라인은 잘 모르겠는데 저는 한나태섭
음,
어, 메이저 커플이네요.
로맨스를 맺을 것 같긴 해요. 어, <laughs> 극 중에서 이제 한나가 태섭이한테 달려와서 떨릴 땐 손바닥을 보는 것처럼 규칙을 정하는 게 어떠냐고
에이.
음, 네네.
말했었잖아요.
네네.
그때 손바닥에 뭐라고 적혀 있었죠?
넘버원 가드?
가드.
아, 넘,
아,
아,
아, 맞아, 맞아.
음,
맞아, 맞아.
넘버원 가드라고 적혀 있는 거 보자고 얘기했는데 그때 태섭이 눈이 막 반짝거렸거든요.
음, 음,
그죠.
솔직히 거기서 뭐 손을 잡는다거나 뭐 반했다거나
음,
어,
뭐라도 할 줄 알았는데 그냥 감동받는 표정, 표정으로 끝나더라고요.
어.
어,
음, 조금은 아쉬운 부분이었어요. <laughs>
어, 맞아.
음, 음.
근데 원작에서는 원래 송태섭이 좋아하는 그런 설정이에요.
아,
송태섭이 한나를 되게 좋아하는.
아,
그래서 이제
음,
아,
송태섭이랑 한나, 강백호랑 소연이 이렇게 해가지고
음, 음.
음,
그래서 둘이 막 친해지고 그러거든요.
오,
아, 아,
원래는 되게 서로 사이 안 좋다가. 음. 그래서 어, 원작만 한번 보시면 이제 더 이제 많은 서사가 있기 때문에
네.
음,
이제 누가 누구랑 이제 러브가 있고 이런 거를 생각하면서 보는 재미가 있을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시간 내서 꼭 보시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아, 진짜.
좋습니다.
넹.
그럼 이제 우리 이번에는 조금 더 두께감 있는 스크랩북을 완성시킬 수 있게 각자가 생각하는 최애 스페, 스포츠물, 어, 서브 콘텐츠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음,
재밌겠다.
음,
야호!
그러면 먼저 순이님부터 어, 말씀을 좀 해주세요.
네, 저는 드라마 스토브 리그를 가져와 보았습니다.
음,
<laughs> K 야구리그 꼴찌만 달리던 드림즈가 새 당장으로 들어온 백승수를 만나면서 벌어지는 이야기를 담은 드라마예요.
음,
이 드라마의 댓글 또는 감상평을 찾아보면 야구 규칙에 대해서 일도 모르는 사람도 재밌게 볼 수 있는 드라마라고 말하고
음, 음,
음,
야구 규칙을 아는 사람들은 고증이 현실적으로 잘된 드라마라고 말해요.
음,
야구를 모르는 사람도 야구를 잘하는 사람도 재밌게 볼 수 있도록 만든 거면 그만큼 아주 훌륭한 드라마가 아닐까
음.
음.
생각합니다.
음.
그 약간 웅장해지는 그거 있잖아요. 배경음악.
아, 맞아요.
그거 생각이 나는데.
아, 맞아요, 맞아요,
어,
그건 심쿵심쿵하죠.
맞아요. 맞아요.
음.
아, 진짜 스토브, 아, 스토브리그. 여러분, 제가 사실 케이비오 짱팬인 거 알고들 계신가요?
아,
아, 소문이 익히 들었습니다, 소문이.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도 스토브리그를 봤었거든요. 근데
음,
음, 어, 음.
스토브리그는 이제 일반 스포츠물 드라마인 거 치고 연출력이 너무 고퀄이라서 놀랐던 작품 중
음,
오, 오.
하나였어요. 또 이제 만년 꼴등이던 드림즈의 성장 과정은 눈물 없이 볼 수 없는
음,
음.
그런 작품이었죠.
음,
음,
어, 진짜 야구 팬들은 진짜 취향을 완전히 어, 저격당한 그런 기분이었겠네요.
네. 음.
음.
그때 이제 아마 시청률도 되게 높았어서 이제 남궁민 배우분이 어, 대상 받았던 것 같거든요.
맞아요.
음.
음.
어, 그래서 여러분들 이야기도 좀 듣고 하니까 저 궁금해지고 저도 한번 나중에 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꼭 보세요, 꼭, 꼭.
그럼요. 꼭 봐주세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 그럼 다음은 설님이 가져온 이제 서브 컨텐츠 얘기 한번 들어볼까요?
아, 네. 저는 그 애니메이션, 스포츠 애니메이션을 잘 몰라가지고 저도 스포츠 영화를 가져왔어요.
음, 음,
어, 제목은 워터보이즈입니다.
음,
이게 일본 영화인데 일본의 한 남고에서 인기 없는 수영부가 있어요.
음,
거기 이제 수영부원이 한 명이에요.
어,
남자애 한 명.
어, 어,
근데 맨날 저, 맨날 지는 장면으로 시작을 해요, 영화가. 막,
아,
음,
막 해서 왔는데 옆에 일 등을 한 것처럼 주변에 아무도 없는 거예요. 어, 나 일 등 했나 봐 했는데 꼴찌로 <laughs> 들어와서
아,
아, 그래서 아무도
이미, 예,
아,
없었던.
이미 다 나가고 난 뒤에 도착을 한 거죠.
아,
그런 수영부가 있는데 거기에 이제 새해가 돼서 새로운 선생님들이 오시잖아요.
음,
네.
거기에 예쁜 여자 선생님이 오셨는데 그 선생님이 거기서 막 인사를 하면서 저는 수영을 고등학생 때까지 했어가지고 수영부를 하겠습니다.
어, 어, 네.
이렇게 말을 한 거예요. 그 남고잖아요.
어, 또,
얼마나 혈기왕성해요. 그래서
어,
그렇죠.
학생들이 다 수영부로 몰리게 된 거예요.
어,
근데 선생님이 알고 보니까 수영부가 아니라 그 싱크로나이즈 그 수중 발레 선수였던
음,
아,
어, 그냥, 어,
거예요. 그러면서 남고 학생들한테 그 영상을 보여주면서 난 사실 수영부가 아니라 남자 그 수중 발레 팀을 만들고 싶었다.
어,
너네 할 거지? 했는데 이제 남고생들이 뭐 예쁜 선생님이니까 다 하겠다고 한 거죠.
어,
그런데 선생님이 갑자기 출산 휴가를 떠나세요.
어, 어,
<laughs> 그러면서 좀 그게 무마되고 남은
어떡해.
음,
학생들이 아, 그거 어떡해 나가나 이러고 몇 명은 나가고 이렇게 하는데 거기서 나중엔 자기들끼리 막 어디 아쿠아리움 같은 곳에 가서 뭐 돌고래 쇼 하는 그 사육사 <laughs> 분한테 가가지고 저도 돌고래 쇼처럼 배우고 싶습니다
어, 어,
어,
어,
해서 그런 걸 배워서 자기들끼리 배워서 열심히 어, 연습을 한 다음에 나중에 옆에 여고가 있거든요. 그 여고랑 조인해가지고 멋진 <laughs> 공연을 하게 되는 그런 내용인데 되게 일본 학원물 만화 특징이 약간
네. 어, 음,
어,
엽기적이고 그리고 뭔가
음,
맞아, 맞아, 맞아.
청, 청량한 느낌 이런 게 있잖아요.
음,
딱 그런 소년 영화 분위기입니다.
진짜 웃길 것 같아요.
처음 들어보는 영화인데 청량한 소녀 영화 분위기라고 말씀하신 걸 보니 어떤 느낌인지 확 오는 것 같아요.
네.
제가
어,
음.
완전 좋아할 것 같은 청량청량한 영화일 것 같은?
음,
음, 이번에는 우- 우디님이 가져오신 서브 콘텐츠 들려주세요. 아주 궁금합니다.
아, 네. 저는 이제 에이치투라고 야구를 주제로 한 소년 만화가 있어요.
네. 음,
네.
이제 슬램덩크랑 비슷한 시기에 연재가 되어서 그때도 인기가 좀 있었던 걸로 알고 있고요.
네.
대략적인 내용을 말씀드리자면 이제 중학교 야구부를 지역 대회 우승으로 이끈 히로랑 히데오랑 노다라는 친구가 있는데 세 명이 다 친하고 모두 이제 야구에 진심인 어, 친구들이에요.
음,
근데 이제 히데오는 야구 명문 고등학교로 이제 진학을 하게 되는데 히로랑 노다 친구는 어, 의사한테 이제 야구를 하면 안 된다는 진단을 받았어요.
음,
어,
음,
그래서 이제 단념을 하고 야구부가 없는 고등학교에 진학을 하게 되는데 근데 이제 의사가 알고 봤더니 돌팔이였다라는 사실을 이제 알게 되고 어, <laughs> 얘네들이 그러면 이제 야구부를 만들고 그럼 전국대회 우승을 위해서 진출을 위해서 이제 노력을 하게 되는 그런 얘기거든요.
뭐야. 음, 음, 어, 음,
슬램덩크랑 비슷하죠. 그래서
네.
비싸네요.
슬램덩크만큼 이제 스포츠에 대한 이제 디테일이 좋고
음,
음,
이제 스포츠 슬램덩크보다는 이제 스포츠 외적인 그런 스토리, 뭐 러브라인
음,
음,
그리고 약간 감동적인 그런 것도 있거든요.
음,
그래서 더 재밌고요. 그래서 슬램덩크를 재밌게 봤다면 에이치투를 꼭 보라고 추천하고 싶습니다.
어,
이제 에이치 투가 왜 에이치 투냐? 그러면 이제 여기 주인공인 히로랑 히데오가 둘 다 이제 영어로 H로 시작하기 때문에 네, 그렇기 때문에 에이치 투다.
아, 이름이. 아,
그래서 에이치 투 꼭 기억해 주세요.
음. 오케이. 이번에, 이번에는 야구물이었네요.
음, 네.
그러게요.
<laughs>
저도 아직 못 본 것 같은데, 근데 의사와 돌팔이어서 야구를 시작, 다시 시작할 수 있게 된 게,
어,
음, 그러니까요.
그건 좀 웃기다. <laughs> 음.
음, 맞아요.
아, 근데 또 스포츠 외적인 스토리가 더 재밌다고 하니까 음, 좀 더 궁금해지는 것 같기도 한, 한 것 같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음, 다들 재미난 스포츠물 많이 알고 계시네요.
음.
어,
음, 진짜 다 보고 싶다. 약간 저는 유부님이 가져온 콘텐츠도 빨리 들어보고 싶어요.
어,
좋아요.
네.
저는 이천이십일 년에 방영한 귀여운 중딩들의 스포츠 성장물 라켓 소년단을 가져왔어요.
오,
어,
이때 제가 고삼이었는데 정말 제 삶의 낙이었어요. 음.
어,
사실 줄거리를 간단하게 소개해드리자면 배드민턴 국대였던 부모님 밑에서 자라온 주인공 해강이가 이제 어렸을 때부터 배드민턴을 치다가 초등학교에 진학을 했는데 학교 친구들이 야구부를 더 좋아해주는 거예요.
네. 음,
음,
어,
그걸 보고 이제 야구로 급 종목을 변경하게 되죠.
어, 갑자기, 어,
음, 그러다가 중학생이 돼서 땅끝마을 해남으로 전학을 가게 되는데요. 그곳에서 새로운 친구들과 다시 배드민턴 채를 잡고 청소년 국대로 거듭나는 성장 스토리를 보여주죠. 음,
어, 다시, 어,
오.
음,
음.
다시 배드민턴으로.
야구는 그냥
음, 다시 배드민턴.
음,
음, 음, 야구는 과감하게 이제 안
그만둔 건가요?
아,
어,
하겠다고 말씀을
와우.
어,
드리면서. 음,
음,
저도 라켓, 라켓 소년단 완전 좋아했어요.
어,
어,
거기에 너무 귀여운 친구들도 나오고 그 동백꽃의 필구도 나와가지고
음, 맞아요, 맞아, 맞아.
어,
어,
네, 거기에다가 은근히 로맨스도 들어가 있어서 중딩, 중딩들의 사랑들도 되게 풋풋하게 <laughs> 볼만했던 것 같아요.
음, 맞아요,
귀여워.
음,
맞아요.
아, 근데 또 문득 생각이 났는데, 그 스물다섯, 스물하나 드라마 아시나요?
음, 음.
아,
그것도 스포츠물이네요.
아, 맞네.
맞아요.
다들 보셨나요?
아, 저 봤어요, 봤어, 봤어.
어, 네, 맞아요.
펜싱이잖아요.
아, 맞아, 맞아, 맞아.
네네네.
네, 저는 이 드라마 진짜 진심이었거든요.
어,
저도요.
<laughs> 순이님은 혹시 보셨나요, 이 드라마?
아, 저도 봤어요.
음, 음,
너무 좋아했죠. 유림이랑 희도도 처음엔 앙숙이었다가 결국에는 서로에게 좋은 라이벌이 되어주면서 둘 다 성동, 성장하는
음, 음,
음, 맞죠.
스토리였죠.
음,
서로에게 선의의 경쟁자가 되어주면서 결국 올림픽에서 만나 메달을 거머쥐게 되는데 이것이야말로 완전한 스포츠 성장물이 아닐까 생각해요.
음, 맞아요, 맞아.
맞죠.
음, 맞아요. 우리 청춘이들 참 능력자들 같아요. 어떻게 이런 재밌는 컨텐츠물을 가져와서 어? 봐야 될 거가 이제 넘쳐나네요.
네, 저.
자, 오늘 이렇게 저를 포함한 네 명의 감독들과 함께 슬램덩크를 가지고 두 번째 정규 활동을 진행해 봤습니다. 앉아서 얘기만 했는데 괜히 제가 코트에서 뛰고 온 것 같이 가슴이 벅차네요.
음, 그러게요.
저도요.
네.
그만큼 슬램덩크에 진심이었다는 거겠죠.
음.
어, 우리 순이님은 오늘 처음 녹음을 진행했는데, 어, 어땠나요? 소감 한번 말해주세요.
어, 첫 녹음이라서 실수하지 않을까 긴장이 되면서도 찐으로 청춘피디아 멤버가 된 것 같아서 너무
음.
음.
기쁘네요.
음.
음.
오늘 함께한 멤버들뿐만 아니라 다른 청춘이 멤버들도 이 녹음실에서 많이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좋습니다.
좋아요. 아.
<laughs>
이렇게 각자가 생각하는 최고의 명장면과 최애 캐릭터, 소년 만화 특징, 러브라인에, 러브라인에 대해서 수다를 떨다 보니까 슬램덩크에 더욱 몰입하게 된 것 같아요. 어, 제 생각엔 스포츠물이 인상적인 이유는 경쟁을 통한 성장이 아닌가 싶네요.
음.
어쩌면 그 스포츠는 인생을 좀 닮아있다고 하잖아요.
어.
그쵸.
그 극 중에서 주인공들이 역경을 이- 이겨내고 결국 이제 해내는 모습을 보면 저도 뭐든지 과감하게 도전해보고 싶고 또 해내보고 싶고 그런 의지가 마구마구 솟구치거든요.
음.
어, 이러한 용기를 전달받을 수 있다는 것이 스포츠물의 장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어, 서툴고 또 많이 무너지고 좌절하지만 결국 승리를 손에 쥐는 그 짜릿함이 오늘 저희의 책장에 꽂힐 두 번째 스크랩북을 완성을 시켰네요. 다들 만족하셨나요?
네.
네, 좋습니다. 어, 혹시 오늘 청춘들의 비밀 동아리 For youth 스크랩 클럽에 입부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비밀 쪽지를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다음 시간에 더욱 다양한 컨텐츠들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어, 오늘 알찼던 경기를 마무리하면서 끝곡으로 슬램덩크의 엔딩 주제곡 텐피트 들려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영광의 시대는 바로 지금. 지금까지 엠씨 우디.
유부.
순이
설이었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